자, 에이스 펜타클. 자, 여성이건 남성이건 여성, 여성이라면, 손이 여성이라면 남성을 뭘 본다? 돈. 네, 돈을 본다. 기술력 있는 사람. 그죠? 떠받쳐줘요? 안 떠받쳐줘요?
또 맞춰줘요.
떠받쳐줘요. 남성이라면 여성을 뭘 본다? 돈. 현실성. 아, 저 여자는 되게 현실성 있는 여자다. 나하고 살면은 알뜰살뜰하게 잘 산다, 못 산다? 잘 산다.
재물, 어, 돈도 잘 키우고
어. 돈도 잘 키우고 저축도 잘하고, 예, 돈도 잘 불, 불크고, 이제 돈도 벌고, 예, 기술력도 있고. 여자 미장, 미장, 미장원 해요, 안 해요?
해요.
미용실.
해요.
미용실 하죠. 예, 미용실 합니다. 남자도 기술력 있어요, 없어요? 예, 있어요. 예, 기술력을 뜻해요. 그죠? 예, 뭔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역방향 나오면 어떻게 돼요? 예, 돈이 셉니다. 손가락 사이로 새요. 그러니까 외우시라고요. 손가락 사이로 돈이 셉니다. 예, 돈이 빠져나간다 이거예요. 예, 돈이 빠져나갈 일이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손재수가 있다. 딱 이거 손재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Two of Pentacle. 사랑이 어때요? 가, 양다리 거쳐요, 안 거쳐요?